네, 여기 앞에서 할까요? 무대가 멀죠? 네, 일단 이렇게 곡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에 6년 전에 여기 왔을 때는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없었는데 오늘 정말 너무 저기 차 안에서 기다리는 동안 너무 느낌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. 정말 많이 많이 왔었구나, 시간이. 그리고 많이 걸어왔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늘 너무 우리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 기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저 이번에 솔로 처음 걸스데이에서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와! 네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번에.